여기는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백시티입니다. 작년 구월 청약 진행했는데 삼 일 동안 무려 만 명이나 방문했을 정도로 인기 있는 단지였습니다. 지금은 청약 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으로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효자역 칠 분 거리 역세권 아파트고요. 탑석역에서는 지하철 칠 호선 연장됩니다. 그리고 의정부역 지티엑스-C 노선 연장, 서울로 접근이 매우 좋아집니다. 보통은 서비스 면적 열 평인데 여기는 열네 평, 실제 서른아홉 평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일 차 계약금 일천만 원, 오 퍼센트 계약 조건이지만 이 점 오 퍼센트는 롯데에서 무이자 대출 알선해 줍니다. 그러니 이 점 오 퍼센트 계약 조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거기에다가요, 모든 세대 세대 창고, 현관 중문 무상 제공해 주십니다. 분양 문의는 일육팔팔 오이이육 번입니다. 모델하우스에서 근무하는 전문 직원의 정확한 안내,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고객님의 상황에 맞는 상담 진행해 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